죄책감 없이 달콤한 쌀 케이크 달롤 투 플러스 투 구천구백 원 파격 특가, 유통기한 임박 세일로 알뜰 찬스.
야.
한입 가득 먹어도 당뇨 걱정 일도 없다. 폭신한 쌀 시트와 순수하고 촉촉한 크림을 한입에 즐겨보세요. 저당, 저칼로리, 글루텐 프리까지 잡은 일석삼조의 최고의 디저트.
야.
유통기한은 십이월까지.
오늘 법관 대표 회의. 네. 왜 그러시죠?
음.
괜찮아요?
음.
어, 넘어가도 돼요? 어, 법관 대표 회의 오늘 입장이 좀 나왔는데요.
뭐 예상 그대로잖아요.
예.
예, 뭐 어, 내란 재판부 위헌의 소지가 있다.
네.
그리고 사법의 독립 중요하다.
음.
뭐 이런 얘기를 또 전국 법관 대표회의도 법원장 회의와 동일한 의견을 냈다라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사실은 그 아까 단독 기사도 떴던데 전국 법원장 회의하고 법관 회의가 솔직히 이 지경이니까 대구지방에 있는 대구지, 어, 대구지검에 있는 부부장 검사가 이 프로세 글을 올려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음. 예. 음. 뭐라 그랬어요?
전국 검사회의도 열고 싶대.
어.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부럽다고 전국 검사 대표회의도 하게끔 어, 바꿔달래.
아이고. 음.
뭐, 뭐 규정을 바꿔야 되나?
음.
예규를 바꿔야 되나? 아마 그럴 거예요.
음.
그거를 정기적으로 할 수 있게 바꿔달래.
어.
<laughs> 그래서 이제는 뭐 날뛰면 뭐 날뛴다고 <laughs> 지금 아주 나, 난리 부르스예요.
네.
예, 근데 어쨌든 전국 법, 법관 대표회의로 환정을 해버리면 뻔히 똑같은 메시지 나올 거 알았죠.
음. 예.
그럼 뭐 저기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거라고 믿어 뭐 기대했던 사람이 아예 없잖아요.
음.
예, 당연한 거였죠 뭐.
음. 아. 아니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일단 그 법관들 처음에 조희대 정치 개입했을 때 그때 그래도 한 다섯 명 정도?
기대 안 했습니다. 음.
제 기억으로는 네 명. 그리고 이제 최, 마지막까지 송승용 부장까지 합치면 다섯 명 정도가 조희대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의견을 낸 적이 있습니다. 실명을 걸고.
음.
근데 아직 해결 안 됐거든요.
음.
근데 그 판사들 지금 조용하잖아요.
음.
그리고 다른 동료 판사들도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 사법부가 아니 우리 우리 직장이 아니라 우리 나라인 거고 당신들 직장 아니야. 법관들도 자기들 직장 아닙니까? 그리고 권위가 없이 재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여전히 이 법관 대표 회의라는 이게 이제 사실은 이천십팔 년도에 만든 제도인데 법원조직법에 나오는 판사회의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맞아요.
판사회의는 이제 법원마다 법원장이 의장이 돼가지고 하는 걸 이제 판사회의라고 하는 이제 어떻게 보면 법률상 근거를 가진 조직이고, 이거는 이제 대법원 예규를 가지고서 이제 만들어진 뭐 약간의 뭐 권위는 오히려 판사회의보다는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관회의에서 뭐 다양한 의견도 아니고 그냥 내란재판부 위헌이다, 뭐 재판 독립 고수하겠다 이따위 소리를 하면 국민들이 이렇게 보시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그냥 조희대나 니네나 똑같다.
그쵸.
윗물이 윗물이 썩었으면은 아랫물도 썩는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 맑다라는 그 말 자체가 역시 불변의 진리구나. 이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조희대 끄나풀.
아니 사법부가 다르다면서요. 검찰하고 다르죠. 그러면 검찰은 윤석열 하수인 노릇할 때 모두가 침묵하고 거기에 비겁하게 기생했다면 그럼 사법부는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국민들이 아 그래도 사법부 믿어주자, 조금 더 힘을 실어주자 이렇게 가지, 이런 식으로 비겁하게 조희대 만행에 숨어가지고 본인들도 똑같은 어? 나이가 먹었나 나이가 젊나 뭐 경력이 많으나 적으나 똑같은 이런 인식을 보인다면은 정말 국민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고 이제는 더 이상 사법부도 이 자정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그러니까 저는 내란재판부의 위헌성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논의할 수 있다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저는 위헌성도 최소화하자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내란재판부에 대해서 위헌 제기를 하는 만큼 최소한 내란재판부가 왜 나왔는지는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법원 스스로가 전담재판부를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규에 나와 있는 대로 전담재판부를 대법원이 알아서 만들면 되는 거였어요.
예.
근데 하지 않고 지금까지 뭐 지귀연 재판부라든지 식품위생보건 이쪽 이 저 재판부에다가 이 내란 전담을 사실상 맡겨버리고 재판을 지연시키고 어떤 연유가 있는지는 우리는 다 이제 우리끼리 추론을 합니다만은 사법부 스스로가 떳떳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 사법부는 성역인 것처럼 법관 대표회의까지 군다라고 한다면 아, 이 사법부 전체가 조희대의 그냥 나쁜 말 쓰면 따까리구나.
배째라로 나오잖아, 배째라. 예. 음. 네. 음, 진짜 그렇게 보여요, 지금 이게.
그 조희대 따까리들이구나. 끄나풀들이구나. 이런 인식을 주는 것이고 국민들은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가장 최근에 충격을 줬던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에 대해서 지난 주말 사이에도 참 보도가 많이 됐습니다만은 어, 이 분 동안 공모할 수 있냐, 내란을 공모할 수 있냐라는 판사의 질문.
음. 네.
그리고 또 기가 막힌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 공모하는 거를 본 목격자가 있느냐고 물어봤다라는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예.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음, 그 이정재 판사가 그 얘기를 했죠.
사람입니까 이게?
음.
아니 에이아이한테 맡겨놔도, 아니 그냥 고등학교 중학생한테 이 기사를 보여줘도 이 판사가 동시대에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지, 내란에 대한 접근법이 어디 뭐 다른 나라 살아요?
네.
뭐 일본 판사입니까?
음.
너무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상식적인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법부가 잘했느냐, 아, 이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법원장 회의, 법관 대표 회의, 조희대, 법원행정처 똘똘 뭉쳐서 사법부 스스로가 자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메스를 누가 들어야 됩니까?
똑같아. 어, 똑같아. 음.
국민이 들는 거죠. 국민을 대신하는 기관은 어딥니까?
국회.
국회죠.
음.
견제를 안 받습니까?
음. 그러니까 삼권 분립이라는 게 사법권의 무슨 성역화라든지 우리는 뭐 아무런 터치도 받지 않겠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사법의 독립이라는 게 사법부가 독립적으로 기능하고 운영되면서 국민들을 보호해라 라는 헌법의 명령이거든요. 결국 우리가 국민주권주의고 국민들이 이 땅의 이 나라의 주인들인데 그 국민들의 명령을 받들지 않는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결국 국회가 사법부에 대해서도 견제할 권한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입법권이 있고 감사권이 있고 심지어 탄핵소추권도 있어요.
음. 음, 음.
아니 탄핵도 제가 시방쇼에서 맨날 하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 국회의 권한입니다. 근데 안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권한이 있어.
음.
지금 만드는 것도 아니고 원래 있어요.
네.
근데 그걸 안 하는 게 지금 문제인 거고, 어쨌든 사법의 독립에 대한 상당한 오해를 지금 사법부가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그건 오해고 너의 착각이다라는 거를 저는 명확하게 인지시켜줘야 된다. 그래야 사법부가 다시는 내란이 일어났을 때도 동조하지 않고 거기에 기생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처럼 유야무야 넘어가고 뭐 사법부 흔들지 마, 뭐 꼼짝 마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가면요.
음.
그럼 앞으로 이런 일 또 발생하면 사법부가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렇죠.
또 쿠데타군한테 법원 조직 넘겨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회의하고 어? 조희대는 끝까지 입장도 안 내고 그러다가 정치 개입하고 이 난리를 친 거 아닙니까 지금. 지귀연이는 석방시켜주고 이런 나라 또 만들겠냐고요 우리가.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는.
아무리 권력의 머리를 조아렸다고 하더라도 판사의 양심 뭐 이런 거를 중시한다면 포고령 일 호부터 헌법 위반이었잖아요.
음? 네. 예.
그걸 뭘 회의를 합니까?
그러니까요. 국민들도 다 아는 거를 사법부가 모른다? 애써 모르는 척 한 거 아닙니까? 애써? 몰라야만 됐던 거 아니야?
어.
이게 내란이면 안 되는 거지. 뭐 관여를 했나?
음.
왜 안 될까?
음.
아, 내란은 내란인 건데 그 얘기를 못 하는 거야 자기들이.
모르는 진짜 이 조희대 끄나풀들과 조희대는 정말 반국가 세력이 민주당이라고 여겼던 거 아닙니까?
에휴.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당시 야당 대표가 종북 세력이라고 낙인 찍고 심, 뭐 심증적으로 낙인 찍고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
음. 음.
그런 추측까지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란이 실패하고 나서 윤석열 파면, 저희 탄핵 정국까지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펼쳐졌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재판을 앞당겼잖아요.
음.
파기환송심 가게 만들었잖아요. 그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온갖 의심을 다 하는 건데 지금까지 거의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우리는 조희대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만 있었지 해소해 본 적이 없어요.
맞아. 그러니까 사법의 불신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 사법의 불신을 해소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조치도 안 했습니다.
없어요.
그때 딱 하나 있지. 뭐 판사 한 명 충원한다 뭐 이따위 소리 해가지고 말장난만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결국에는 사법의 불신을 해소하기 위한 자정 능력을 잃어버렸다.
음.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국회가 나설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지금 사법부 구성원들이 내란을 내란이라고 못 부르겠다는 거예요. 왜? 재판 중이니까.
그렇죠.
야 이놈들아, 근데 내란 재판부는 위헌이라고 어떻게 부르냐? 재판도 안 해봤는데? 헌재에서 지금 재판 해봤냐? 위헌 제청도 안 했는데 그건 왜 위헌이라고 결론 내리냐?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아니 내란은 지들이 재판하고 있으니까는 말도 못 꺼내. 그러면은 위헌도 재판도 안 했는데 왜 말을 꺼내? 그러면 왜 위헌이라고 딱지 붙이는 거예요? 지금 위헌성 없게 하자는데 누가 위헌성 있게 하자고 합니까? 위헌성 없게 가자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위헌이라고 선 넘, 선 넘게 성급하게끔 얘기를 왜 하냐고요. 그럼 똑같은 논리로 할 거면은 내란이라고 얘기를 하든가. 그러면 그리고 내란 재판부만 위헌성 얘기할 거면은 조희대 지귀연에 관련된 일련된 행위에 대해서도 내란 그 소위 말하는 내란 동조 내지는 정치 개입 이거 위헌성에 대해서도 똑같이 지적을 해야 마땅한 거예요. 근데 그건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검찰이 보여줬던 그 선택적인 저항과 선택적인 반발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들이 진절머리가 난다. 진절머리가 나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은 그런 궤변에 속아 넘어갈 국민들이 저는 별로 이제 없, 안 남았다. 전 이렇게 저는 봅니다.